안녕하세요. 바른투자커뮤니티 주식부자 양성소 멘토를 맡고 있는 이빨톡톡입니다. 2021년 3월 25일 목요일에 제작을 한 영상이고요. 한독크린텍 105% 수익 인증해주신 회원분들이 계셔서 섹시하지 않은 사업구조, 안정적인 이제 사업구조를 가지고 이제 성장을 해나가는 기업들을 추적해나가자 라는 관점에 <clears throat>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자, 안정적인 사업구조를 가진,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이 꽤 많아요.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 중에는. 그래서 소문이 나지 않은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업들을 계속 추적해 나가면서 공부를 이제 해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좋은 기업들이 보여주고 하면 이제 추천을 드려서 이제 포트를 꾸리는데 이제 추가해 나가고 하고 있는데, 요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이제 좀 해볼까 합니다. 보통 이제 섹시한 기업들은 바이오 같은 기업들, 성장이 나오면 막 수천 프로, 막 이렇게씩, 성장 모멘텀들 입혀주고 하니까 굉장히 섹시하죠. 다만 이제 폭락이 올 때는 마이너스 90% 쉽게 빠집니다. 그리고 또 뭐 2차 전지 같은 거, 최근에는 이제 풍력이라든가 이런 산업은 굉장히 섹시하죠. 그러니까 막 성장률이 막 30%, 연평균 50%, 막 100%씩 찍혀요. 그러면 이 성장이 엄청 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이제 모멘텀으로 받아서 주가에 입히게 되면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의 시선은 이렇게 가 있어요. 대중의 시선. 근데 역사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IMF 이후에 닷컴 버블 때도 마찬가지고, 최근에도 보면 뭐 테슬라라든가 뭐 이런 기업들, 막 우주산업 기업들, 막 이런 기업들 보면 굉장히 섹시하죠. 그러니까 엄청난 일을 해낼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관심이 몰리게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싼 값에 우리가 그런 자산들은 싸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소외돼 있고 외면받고 있지만 이익을 꾸준히 잘 내면서 성장해가고 있는 기업들을 찾아나가면 좀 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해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섹시한 기업들도 포트폴리오에 갖고 있어야죠. 이런 기업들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베이스로 깔고 갈 때 안정적인 사업구조를 갖고 있고, 실적이 변동성이 크지 않은 그런 기업들을 이제 추적을 해나가면 장기적으로 굉장히 투자 성과가 또 좋을 수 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수익 인증해주신 회원분들 감사드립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한독크린텍 이제 뭐 105%의 진스님이 이제 분할매도 포지션을 보시고 코멘트를 달아주셨고요. 안녕하세요. 한독크린텍 105% 수익입니다. 절반 매도 후에 수익금으로 보유합니다. 일정금 줄여서 매수한 종목입니다. 라고 코멘트를 달아주셨고요. 34,700원 구간에 이제 분할 매도 포지션을 보셨네요. 그리고 원칙가요님, 그리고 판타지아님, 그리고 태평성대님까지 이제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 실적 흐름들을 보면 정말 아름답죠. 뭐 2016년, 17년에는 보면 한 200억대에서 놀다가 2018년, 19년대로 올라오면서 400억, 500억대로 이제 성장을 합니다, 매출이. 그리고 2020년도에 또 600억까지 성장을 한 다음에 추정치 잡혀있는 거는 700억, 900억까지. 성장은 또 굉장히 가파르죠. 성장도 굉장히 가파른데 구조를 보면 2018년도, 19년도에는 우리가 딱 보면 이때가 뭐가 있었어요? 미중 무역 분쟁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런 거에 별 영향을 받진 않는 거예요. 또 2020년도에는 코로나가 있었죠. 코로나라는 이제 뭐 노이즈가 발생하면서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실적이 안 좋아지고 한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 한독크린텍이라는 기업은 어때요? 꾸준히 성장 흐름을 이어가면서 이익을 계속 점점점 늘려가면서 내고 있죠. 부채도 굉장히 좋습니다. 2016년도에 보면 자, 부채 비율이 자본보다 많죠. 자산보다 많은데 이제 이게 자본이 이제 더 많아지고 하면서 점점점 어때요? 자본 규모가 커지고 있죠. 이게 지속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이제 배당도 많이 주겠죠. 왜? 갖고 있는 돈이 많으면 이제 배당도 많이 주겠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배당을 많이 주든가 투자를 하든가 그런 흐름들이 잡히겠죠. 자, 이 기업은 뭐 하는 기업일까? 이런 것들을 좀 보잔 말이에요. 이런 기업들이 상장을 했는데 IPO를 할 때 SK바이오팜, 뭐 SK바이오사이언스 사업구조가 굉장히 섹시하죠. 자, 상장한다면 어떻게 돼 있어요? SK바이오팜 사람들의 관심이 몰리니까 25만원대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뭐 10만원까지 내려와 있죠. 이게 이제 5만원 갈지 25,000원 갈지 모르는 겁니다. 그렇지만 장기적으로는 upside 포텐은 당연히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런 기업들은. 그러니까 변동성이 그만큼 큰 거예요. 큰 성장 흐름을 미리 어느 정도 반영해 놓을 거냐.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이런 기업들은 상장을 해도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흥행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상장을 해줘요. 그래서 이제 2020년도 코로나 이후에 딱 보니까 아, 기업 내용이 너무 좋은 거예요. 추천 구간대가 이제 17,000원 구간대였는데 이때 당시 추천했을 때 시총이 뭐 거의 600억, 700억대였단 말이에요.
자, 1년에 돈을 무슨 뭐 80억 이렇게씩 버는데 600억, 700억이야. 거의 다 성장률이 굉장히 높게 잡히죠. 성장률도 이렇게 높게 잡히는데 사람들이 관심이 없는 거죠. 왜? 사업 구조가 사업 포트폴리오가 섹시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런 기업들이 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LG생활건강이라는 기업을 보면, 자, 화장품 만들고 이제 뭐 생활용품하고 음식, 음료 뭐 이런 걸 하는 기업이에요. 자, 뭐 후, 숨, 오휘, 빌리프 이런 이제 경쟁력 있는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고요. 이거는 지금 얘기고요. 과거에는 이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대기업 계열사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안정적인 구조인 것들은 있지만, 이제 한독크린텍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될 가능성들이 있다. 조요가 아니고 주요 종속회사인 코카콜라 음료는 비알코올 음료 제조 판매 이런 걸 하는 기업인데, 화장품 기업들 같은 경우 보면 뭐 중국 진출 이렇게 해서 버블이 크게 입혀졌다가 2014년도부터 완전히 꺾여버렸단 말이에요. 화장품 기업들은. 근데 LG생활건강 같은 경우는 어때요? 포트폴리오가 다변화돼 있으니까 화장품에서 좀 덜 벌면 다른 쪽에서 벌고 이런 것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 구조를 굉장히 안정적으로 갖고 가다 보니까 시장에 폭락이 있었던 뭐 2008년도 이럴 때도 보면 얼마 안 빠집니다. 이게 2008년이에요. 얼마 안 빠져요. 남들은 다 마이너스 70%, 80% 빠질 때 이런 기업들은 뭐 한 3, 40% 빠지고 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계좌방어도 굉장히 많이 해주고 길게 놓고 봤을 때는 어마어마한 성장을 보여준다는 거죠. 적자가 한 번도 없이 계속 흑자를 내면서 20년 동안 흑자를 지속한 기업이에요. 그럴 가능성이 저는 이 기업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LG생활건강 같은 경우는 20년 동안 거의 한 100배 정도 올랐고요. 그리고 배당 복리로 치면 뭐 수백 배 이제 올랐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동안 배당 준 거를 만약에 재투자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이 뭐 상승률을 훨씬 더 이제 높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수백 배 올라간 기업입니다. 수백 배 성장한 기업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LG생활건강 같은 경우는. 한독크린텍 이런 기업들도 앞으로 10년, 20년이 지나면 수십 배, 수백 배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사람들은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 바이오, 뭐 신약을 만들어야 되고, 뭐 자동차가 막 전기차로 바뀌어야 되고, 그리고 무슨 뭐 에너지가 바뀌고, 뭐 이런 어떤 사업에 대한 것들이 섹시한, 굉장히 사고 싶고 굉장히 크게 성장할 것 같은 그런 기업들의 포커스가 다가 있다 보니까 돈이 그런 쪽에 몰리다 보니까 이런 좋은 기업들의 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자, 정수기.
필터 제조 및 판매업을 주요 사업으로 이제 영위를 하고 있고요. 정수기 필터를 제조한다 그러면은 이거 정수기 팔아봐야 얼마나 팔어? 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 근데 이 필터라는 거는 계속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계속 갈아줘야 되잖아요. 필터를 계속 갈아줘야 되면 지속 수요가 있다는 거죠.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좋은 거고, 여기에 또 경쟁력이 굉장히 있으니까, 이제 협력, 이제 뭐 납품하는 데들도 보면 웅진코웨이, LG전자, LG전자도 뭐 국내 1등이죠. 아, 국내가 아니고 글로벌 1등이란 말이에요. 가전에서는 이제 LG전자 같은 경우는 글로벌 1위고, 뭐 쿠쿠홈시스, SK매직, 뭐 대기업에도 이제 다 납품을 하고 있고요. 정수기 카본블록 필터라는 거, 요게 뭔지는 궁금한 분들은 이제 찾아봐서 공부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 요런 것까지는 공부하지 않습니다. 정수기 카본블록 필터 제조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공기청정기, 자, 냉장고, 에어컨, 자동차용 에어필터 기술 개발 및 사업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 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야, 공기청정기 이제 들어올 만큼 다 들어왔는데 이제 더 들어올 수 있을까? 냉장고 뭐 집에 하나씩 없는 데가 없잖아. 근데 이런 것들도 교체 주기가 굉장히 길지만 교체를 해나간다는 거죠. 그러면 장기적으로 계속 잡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런 쪽에 이제 수요들은. 그리고 또 이 필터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할 수 있는 사업들을 계속 찾아 나가겠죠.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캐시 카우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무너지지 않을 만한 캐시 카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필터 시장이 규모가 굉장히 크지가 않기 때문에 대기업들이 또 진입을 안 합니다. 이런 것들은 진짜 이런 산업 같은 경우는 파이를 굉장히 예를 들어서 시장이 뭐 100억짜리면, 시장이 100억짜리면 뭐 10조, 뭐 10조, 20조짜리, 뭐 100조, 200조짜리 기업은 100억 먹으려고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경쟁에서 좀 자유로운 부분들도 있어요. 중소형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 뚫기가 힘들어요. 기존에 이제 거래처들이 있는데 납품받는 데들이 있는데 그거를 돌리려고 그러면 뭔가 더 좋은 어떤 기술력이라든가 뭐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기술 개발을 한다 그래도 필터 기술을 개발을 하겠냐고. 전기차 부품 개발을 하고 뭐 그런 쪽으로 이제 뛰어들지 사업을 해도, 이런 쪽으로는 신규 경쟁자들도 늘어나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예요.
가능성이 작다, 어렵다라고는 볼 수는 없겠지만, 그러면 이런 사업 구조는 정말 좋은 사업 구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국가에서 이제 지원을 해서 수출기업화 참여해서 수출기업화 사업에 참여를 해서 중국, 미국, 대만, 독일에 이제 해외 시장을 이제 진출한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국내 소비로 성장을 해왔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해외에서 매출이 발생을 하는 부분들이 커지고 하게 되면 성장폭은 굉장히 커질 수도 있겠구나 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이런 기업의 뭐 이런 필터라든가 이런 많은 경쟁자들이 뛰어들어서 서로 이제 쌈박질하는 사업 구조가 아닌 이런 사업 구조가 저는 굉장히 또 섹시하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지속 수요가 가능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정수기에서 이제 필터를 계속 갈아주면 필터 수요는 계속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정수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런 사업 구조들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경제가 안 좋다 그래서 물을 안 먹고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환경 문제가 발생하거나 뭐가 할 때마다 뭐 테마도 붙을 수 있는 거고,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비싸지 않은 구간에서는 사두면은 장기적으로 굉장히 내 포트폴리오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할 수 있는 기업들이다. 그러니까 이런 사업 구조를 갖고 있는 기업들을 보유를 계속 이제 늘려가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 포트폴리오하고 내 계좌 이제 뭐 내 자산 이제 내 계좌의 자산 성장성도 안정적인 구조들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LG생활건강이라는 기업을 보면 거의 그러니까 뭐 이게 아마 생활용품 같은 게 뭐 그런 거 다 할 거예요. 뭐 샴푸 뭐 이런 등등등 해가지고 치약 뭐 이런 것들을 다 할 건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굉장히 좀 강점을 갖고 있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점유율이 높고 하다 보니까 잘 내려오진 않아요. 이런 기업들은. 그리고 경기를 잘 타지가 않아요. 경기를 타지 않는 사업 구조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칫솔 같은 경우는 경제가 안 좋아도 입안을 닦아야 되잖아. 그리고 치약은 계속 이제 소비를 해줘야 되고 칫솔도 소비를 해줘야 되고, 그런데 이런 것들은 뭐라 그래야 되지? 특별한 기술이라기보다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좀 더 강점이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경쟁이 조금 심할 수도 있죠. 뭐 칫솔이니 치약이니 제품 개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이런 필터라든가 이런 것들은 제가 조금 찾아봤는데 경쟁 구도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이런 좀 안정적인 좀 사업 구조를 갖고 있는 기업들이 뭐가 있을까를 좀 찾아보면 생각보다 괜찮은 사업 구조를 가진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시장에 많이 상장이 돼 있으니까 그런 기업들을 찾아서 비싸지 않게 사려는 노력을 해야죠. 싸게 사야 수익이 이제 극대화되는 거니까 비싸지 않은 구간을 기다려서 이제 사보면 되겠죠. LG생활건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여기에서 이제 한 요 밑에서 이제 2001년부터 2006년도 요럴 때 이제 편입을 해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이후에도 마찬가지죠. 20만원대도 그렇고 여기 뭐 2013년도 뭐 이랬던 리스크 있었던 40만원, 60만원대 요럴 때도 보면 굉장히 이제 이렇게 성장을 꾸준히 해주는 기업들은 성장률이 그렇게 높진 않죠. 40만원, 60만원대에서 뭐 6년, 7년 후에 지금 뭐 한 200% 올라온 거니까 성장률이 굉장히 가파르진 않지만 꾸준한 성장이 가능한 기업들은 안정감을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독크린텍이 그런 사업 구조를 갖고 있는 기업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원금 빼놨으면 그냥 계속 끌고 가면서 요걸 보는 거예요. 이 숫자가 꺾이는 부분들이 나오나. 그러면 꺾이는 부분들이 나왔을 때 왜? 왜 꺾였어? 그런 걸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될 거고, 만약에 꺾이는 부분들이 나오면 보나마나 뭐 투자하거나 아니면 뭐 납품처에서 이제 뭐 납품하는 기업을 바꿨다라거나 뭐 여러 가지 그런 요인들이 있겠죠. 근데 그런 요인들 뭐 거래처가 바뀌었다거나 그런 요인들이 아니라 그러면 투자 부분으로 인해서 만약에 실적이 좀 안 좋아지는 구간들이 나온다. 그러면 오히려 그거는 이제 비중을 늘려봐야 될 고를 포지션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런 숫자를 체크를 하면서 이제 장기적으로 이런 기업들은 계속 이제 사모아 가자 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장하는 기업들도 인기 없는 기업들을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 관심이 없이 상장을 하면 굉장히 저평가에 상장되는 기업들이 많아요. 남들이 이제 막 IPO를 할 때도 관심이 막 몰려있는 쪽들은 투자 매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관심이 없는데 사업 구조가 좋고 이익을 잘 내는 회사라든가 굉장히 저평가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라든가 그런 기업들이 이제 찾아나가면 기회는 계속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섹시하지 않은, 그러니까 고성장이 뭐 예를 들어서 막 매출을 500억 뭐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5천억으로 늘어버리고 막 이런 기업들을 찾고 싶잖아요. 그러면 순식간에 단기간에 수익을 많이 줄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이게 뭐 100억, 150억, 뭐 200억, 뭐 230억, 뭐 250억 이런 식으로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들, 이런 것들이 복리가 입혀지게 되면 이런 수익률들이 쌓이면 LG생활건강처럼 이런 모습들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도체나 뭐 이런 데들은 막 이렇게 변동성을 가지고 오는데, 이렇게 변동성을 가지고 올라오는데, LG생활건강 같은 경우 보면 그냥 이렇게 완만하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완만하게. 변동성이 크지가 않다라는 거죠. 이런 사업 구조를 가진 기업들은. 그러니까 노이즈가 별로 입혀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뭐가 있을까를 좀 찾아보면 좋은 기업들을 또 많이 발굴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회원분들한테는 제가 이제 이런 기업들은 공부를 해서 앞으로도 이제 많이 추려드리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섹시하지 않은 사업 구조를 우리가 찾아서 투자할 수 있는, 일부러 이제 단기 수익률을 줄여가면서 보유할 수 있는 미래 수익률들을 키워가기 위해서 이런 부분에 대한 스탠스도 투자자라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자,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런 영상을 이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방송 마무리할게요.